안녕하십니까. 정선 아지매입니다. 오늘은 8월 28일 목요일입니다. 저는 오늘도 역시 쌀이버섯 산행을 왔는데요. 쌀이버섯을 아직 못 봤어요. 못 봤는데요. 세상에 보셨는지요? 야, 저기 뭐야, 잡쌀이 아니면 송이쌀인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가까이 가봐야 돼요.
잠시 운동을 멈췄어요.
오, 잡쌀이가 이제 이렇게 나오네요. 잡쌀이. 잡쌀입니다. 잡쌀이. 와우. 제가 잡쌀이도 좋아하거든요. 오, 채취를 해야 되겠어요. 야, 으차. 오, 좋아. 오, 이제 나오기 시작하네요. 오, 보라쌀이면, 보라쌀이가 아니면 어떻습니까? 그죠? 이것도 진짜 맛있어요, 여러분. 근데요, 아무리 독이 없다 해도요, 쌀이버섯은 붉은 쌀이 노랑 쌀이 아닌 이상은요, 하루 이틀 정도 우려내셔갖고 데쳐서 그래갖고 찌개나 두루치기에 넣어가지고 드시면 좋고요. 그리고 국 끓이셔도 맛있어요. 국 끓여도 매콤하게 땡초 쓸어넣고. 오, 좋아. 와우, 올해 정말 제대로 된 찹쌀이를 만나고 있습니다. 오, 좋아 좋아. 이래갖고 이제 따듬어야 돼. 제가 지금 원래는 다듬으면서 채취를 하는데 영상을 담기 때문에 다듬을 수가 없어요. 오, 일본 연지 그물버섯은 어찌 이렇게 많았구나. 아,